나 실리아는 루테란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영지를 수여한다.
나는 별을 지켜야 하니까. 안 돼, 아르카디아!
중간계를 수호하고 루테란의 위상을 높인 그대의 공을 치하하여 나 실리아는 루테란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영지를 수여한다.
나는 별을 지켜야 하니까. 안 돼, 아르카디아!
깨어나기 시작한 혼돈의 가디언들, 별을 지키는 자 에스더, 그리고 사라진 아만. 이 모든 것은 하나로 이어져 있다.
이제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다.
서비스를 쭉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예를 들어서 항해 조화셋 같은 것들, 섬의 마음을 모아야지 조화셋을 올릴 수 있잖아요. 근데 PVP는 그냥 많이 하면 돼요. 현재 있는 증명의 전장을 많이 하면 되고, 또 던전은 던전을 많이 돌아야 되니까 던전을 저희가 제공을 해야 되고, 근데 레이드는 또 레이드를 제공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각 컨텐츠별로 그 성장 속도를 개발 속도가 형평성 있게 맞춰지지가 않는 거죠. 섬을 3개씩 5개씩 추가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어떻게 감당을 못 하겠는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아, 실수했구나라는 것들을 중간에 느꼈는데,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각 루트로 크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제 목표는 취향이 다 다르잖아요. 생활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뭐 항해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어느 쪽을 좋아하셔도 꼭 굳이 레이드 안 하고 크셔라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이상적인 그 대안을 내놨는데, 이게 이제 취향대로 하는 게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그런 풍경들을 보면서 그 풍경이 여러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당연히 저희 잘못이죠.
그쵸.
그 풍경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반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저희는 취향껏 즐기라고 나눠놓은 건데 이 효율 때문에 취향에도 안 맞는 거를 즐기셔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재련으로 넘어가면서 화폐 가치를 좀 잡아내고 이제 그런 성장 체감을 더 이제 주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한 것이긴 한데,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재련이 뭐 좋다라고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앞으로 재련도 개선해야 될 것들이 많이 남아있고 파밍 시스템의 어떤 재미적인 약점 같은 것들도 저희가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즌2에서 이런 근본적인 문제들을 확실하게 좀 건드려서 여러분들이 파밍 시스템 충분히 재밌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 네.